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좀 들고 왔어. 오늘 전주 그거 갔다 왔잖아요. 전북현대 경기. 거기서 이제 에프씨 모바일 쿠폰을 줬는데 우리 시청자 친구들이 방송에서 써달라고 저를 줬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우리 시청자들한테 드리려고, 시청자한테 받은 거잖아. 그러니까 시청자한테 드리려고 들고 왔습니다. 근데 크진 않습니다. 오백 에프브이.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방송에서 써달라고 했기 때문에 방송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야, 이거 준 너, 너 나와. <laughs> 야, 너 잠깐만. 누구야 너? <laughs> 그 중고나라에 한 번밖에 안 쓴 티켓 팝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오케이, 두 개 중 하나가 꽝이었습니다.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백 에프브이 받아가지고요, 이만 천을 딱 만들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부러 이분한테 입력을 한 거거든요. 이만 칠백이셨어가지고 이만 천으로 좀 깔끔하게 맞추고 싶어서 이분한테 해드렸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소 포장이다 뭐다 하더니 이젠 질소만 주네. <laughs> 재물 느낌으로. 오, 뭐야? 프랑스 골키퍼. 아, 메슬리에. 오, 나쁘지 않은데? 이백오십에서 십오? 자, 삼천짜리로 가보도록 할게요. 두 개, 두 개, 세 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슛! 얼토티 나왔으면 좋겠다. 오랜만에 얼토티 나왔으면 좋겠어. 아니지, 오랜만은 아니지. 얼마 전에 뽑았으니까. 히어로즈? 브라질? 센터백? 씨디엠? 아, 하미레스. 하... 저팝 두 개 차라리 티피가 나온 두 명 나왔고요. 아, 근데 카프데빌라 가격 진짜 많이 내려왔다. 이제는 진짜 저거 가성비로 써도 되겠는데? 고! 야, 저거 백억이었는데 오십억까지 내려왔어? 고! 갈게요. 센츄리온! 스페인! 씨엠? 펫? 아, 가비! 아, 이, 잠깐만. 이것도 얼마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열어보니까 히어로 전광판, 센츄리온 전광판을 피해야 돼요. 어, 얘네가 싸요. 히어로랑 센츄리온이 싸요. 얘네 둘만 피하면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토티 전광판 아니면 아이콘 전광판, 중국 전광판 이런 거 나오면 괜찮거든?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끝은 창대하리라. 시작은 미미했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끝도 창대하지 못할 것 같다고? 야, show and prove 해줄게. 아, 센츄리온? 카메론이 있어? 아, 마티프. <laughs> 육십억, 육십억. 신티피는 이십 배, 이십 배 뽑았네. 다음 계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늘도 시작됐다. 야, 극단적 영미터 간다. <laughs> 오늘도 간다. 극단적 영미터. 나는 천억 아니면은 오십억이야. 어, 많은 거 바라면 안 돼. 자, 다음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친, 도망간 것 같은데? 야야야야 잡아와 얘들아, 잡아와라. 지금 이거 비번 바꾸고 도망친 것 같거든요? <laughs> 오늘 정말 마지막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송콩찰떡 왕밤빵 라인업을 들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 계정에 들어왔고요. 이분이 맡겨주신 거는 트래핑 이만 천 장 맡겨주셨습니다. 뭐 따로 조건은 없고 시험이 끝나서 현질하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바꿔야겠네. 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도 바꿔야겠구만. 이번에 어차피 이런 카드 공짜로 풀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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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 어, 바꿀 수 있도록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천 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미쳐버렸다. 원투 프로. <laughs> 뭐야, 나 사실 진짜 핑신 장인일지도? 뭐야 뭐야 프로 두 개 뭐야 이거 버, 뭐야 버그야? 뭐야 뭐야? 아 됐네요. 예, 아, 이제 좀 정신 차렸습니다. 자, 이제 칠 포 가겠습니다. 자, 칠 포 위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과연 라이벌 호날두 얼마나 나올지 진짜 진짜 제발 한 개만 나와라. 라이벌 호날두 씨 확률도 존나 높은데 왜 자꾸 안 주는 걸까? 정말 기분이가 더러워요. 아, 확률 진짜 높아요 여러분. 내가 오버 떠는 게 아니라 진짜 확률 개 높아요. 진짜 그냥 제일 밑에 나올 그 베르캄프랑 얘네랑 확률 똑같아요. 아니 내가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아니 근데 왜 안 나오냐고. 왜 맨날 베르캄프만 나오고 호날두는 안 나오는 거냐고. 이거 다 어디 갔냐고. 맞아요, 라이벌 손흥민도 안 나와요. 아니 못해도 제가 한 칠 포 한 최근에 한 천 개는 만든 것 같은데, 천 개는 오바고 한 삼백 개는 만든 것 같은데 한 개도 안 나와. 씨. 웃긴 거는 뽑아본 적이 없으면 말이라도 안 하겠어요. 저 라이벌 손흥민이랑 라이벌 호날두 다 초창기에 뽑았어요. 파친코 초창기에는 겁나 뽑아 제꼈는데 갑자기 얘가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안 나와. 자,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포 두 개 먹었고 칠 포 위주 삼십오만 원치 갑니다. 자, 히어로즈 우루과이 포를란. 십이 포에서 포를란이네. 이거는 괜찮지. 삼백억이잖아. 오, 일단 포를란 괜찮은데? 우와! 아, 넥슨 여러분 아까 욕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십이 포에서 뭐가 나오고 칠 포에서 뭐가 나온 거야? 아이고 우리 넥슨 여러분, 제가 아까 징징대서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넥슨 여러분. 와, 개미친. 어, 이게 얼마나 온 거야? 여기만 해서 지금 오천억. 여기까지 잘라서 오천억이에요. 삼십오만 원에 육천팔백, 이백 배 나왔어요. <laughs> 아니 미친 진짜로. 와, 이거 미쳤네.
아, 일단 별 둘이 다 나온 것도 진짜 레전드고, 이, 이 둘이가 같이 나온 것도 진짜 레전드고, 십이 포에서 얼토티 디아스랑 이거 네드베드 나온 것도 레전드고, 지금 근데 칠 포에서 안정환님이랑 포를란이랑 비디치랑 푸티랑 잠부잠부, 어? 손흥민까지. 와, 이 아, 개주님 진짜 기다리신 보람이 있다. 개주님 오월 육일부터 기다리셨어요. 이거 사시고 일주일 동안 기다리시고 심지어 지금 새벽 세 시까지 기다리셨는데 진짜 이 정도면 개주님 진짜 기다린 보람이 있어. 와, 지금 거의 뭐 개주님 구단가치급으로 나왔는데 그러네. 그냥 네드베드 쓰면 되네. 야, 비디치도 그냥 쓰면 돼. <laughs> 야, 그냥 푸티 쓰면 돼. <laughs> 개주님 팀갈 다 했어요. 그리고 나온 티피로 여기다가 트지단 사면 돼요. 아니면 뭐 밀러 사거나. 여기다 밀러 사면 되겠다. 와, 대박이다. 이 개주님 잠 못 자겠다. 내일 학교 가야 되는데. <laughs> 와, 씨, 이백 배는 저 진짜 처음이에요. 처음 뽑아봐요. 파친코 진짜 많이 했는데 이백 배는 한 번도 못 뽑아봤는데. 근데 이게 맞지? 어, 이게 맞지. 그니까 이게 그리고 패키지 하나에서 열 개 까가지고 한 개에서 뭐 이백 배? 이런 거는 간혹 우리가 보잖아. 근데 평균 이백 배는 진짜 없는 경우인데 삼십만 원이라는 그 금액을 다 받고 이백 배가 나오는 경우는 진짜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오백오십짜리 하나 딱 까가지고 거기서 뭐 벨링엄 나와서 뭐 이런 거는 솔직히 평균값이라고 부르기가 그렇잖아요. 와, 태연이 연기하는 거 봐. 진짜 너는 어디 가서 연기하지 마라. <laughs> 존나 국어책 읽기 여기까지 들린다. 오? 크리티컬이다. 오! 오! 와! 이거 팔려요 이대로? 와, 트돈 사, 트돈 사면 되겠다. 그죠? 트돈 사고 날도 육진 보고 알엠의 베컴이요? 어, 진짜 뭐야.